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쭈교수입니다. 십일월 증시는요 정말 강했잖아요. 월말이 좀 되면서 이 상승세가 좀 둔화가 됐습니다. 여전히 심리는 살아있지만요. 이 십이월에도 속도 조절은 물론 있겠지만 이 우호적인 환경 자체가 이어질 것이라는 게 좀 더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역시 뭐 물가 관련해서도요 이게 열쇠가 될 수 있는데요. 오늘 밤에 발표가 되는 이 피씨이 개인소비 지출 물가 지수가 이 시작의 기대를 과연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것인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또 마침 십일월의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동안 구월달과 자 시월달 정말 하락장이 끝났습니다. 고생하셨는데요. 이제 십일월달 반등을 크게 했던 장으로 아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오늘에 이어서 이제 십이월 본격적으로 예, 산타 랠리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대상홀딩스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된 정보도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제가 또 십일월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특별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상홀딩스 마찬가지죠. 홀딩스 우 종목 여전히 주가는 바닥을 쭉 다진 이후에 이제 십일월부터 시작한 흐름이 언제부터였어요? 자, 이때부터 쭉쭉 십일월 말부터였죠. 오름세를 보이면서 계속 점으로 점으로 점상으로 올라가는 결국에는 오늘도 고점을 찍었고 전일 대비했을 때 무려 이십구 점 칠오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그쵸? 이제 장 마감을 했다라는 점이죠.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실린 역대급 흐름 가운데 지금 아무래도 이 종목 자체가 최근에 이슈가 가장 크게 되고 있고 핫한 종목이 바로 한동훈 장관주입니다. 이 수혜주로 또 부각이 되면서 계속적인 이 상승세를 보여줬던 거고요. 전날 상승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급등하면서 드디어 이만 천팔백오십 원 네, 돌파도 했습니다. 지금 뭐 한동훈 관련주로도 편입이 되어 있고 총선 이제 사월, 내년 사월이잖아요. 이제 정말 시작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또 임세령 대상그룹 전무인 연인인 배우 이정재 씨가 이 한동훈 장관과 현대고등학교 오 회 졸업, 예, 도-, 졸업 동기임이 또 알려지면서 크게 수혜주로 또 부각되기도 했고요. 아무래도 지금 또 대권에 대한 도전에 대한 의지가 확실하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국회의원만이라면 굳이 만나지 않아도 될 것이지만 여러분, 그쵸? 이건 어떻게 보면 테마주로서 이 상승은 당연한 것이다 라도 봐도 무방합니다. 특히 지금 정치 테마주로도 부각되고 있고, 여러분 정치 테마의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최근에 주식시장이 아무리 침체가 되더라도 이에 반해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무관하게 크게 간다는 얘기. 이를 반영하듯이 주가는 이렇게 크게 오름세를 보여왔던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자리도 지금 많이 올라간 자리도 아니에요. 이제 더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 홀딩하시고 절대로 털려서는 안 됩니다. 내일도 연상각입니다. 최근에도 한 장과 이렇게 총선 출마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다 보니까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관련주들이 일제히 다 올랐죠. 그렇죠? 이제 시총도 삼천억대에 불과하고 빠르면 또 여러분 언제요? 다음 주 월요일날 개각 발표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지금 정치 관련주가 그래도 그나마 요즘 시장에서 가장 핫하다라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특히 오늘 이렇게 또 고점 찍은 자리, 과연 앞으로 또 대상홀딩스우가 어떤 또 이슈를 가지고 또 시장에서 크게 부각이 될 수 있을지, 또 어느 타이밍에 굉장히 좀 부각 중요한 부분 시점에 와 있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마 지금까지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앞으로 언제 매수하고 또 언제 또 매도할지 내 부분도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혼자서 기사 보고 투자하시고 계신지는 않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지표나 뭐 감, 예측에 의해서 투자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좀 확실한 정보를 통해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다는 거 분명히 좀 말씀 좀 드릴게요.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편안하게. 자, 대상홀딩스 옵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자, 대상이라 보내시면 돼요. 제가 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리는데 특히 영상을 보시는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뭐가 가능해요? 예, 피드백이 가능해요. 이제 실시간 소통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는 맞춤형 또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 무료인 만큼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대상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 다시 한번 대상홀딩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한동훈 이정재 사진 한 장 때문이라도 주가 거래가 이렇게 삼 거래 연속적으로 상한가를 기록했다라는 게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잖아요. 특히 최근에 한 장관의 총선 출마 기대감도 여전히 있는 가운데 이렇게 같은 동문 출신이다라는 게 부각이 되면서 더 크게 올라가고 있고, 자, 이 여세를 또 몰아서 이 한동훈 효과 언제까지 갈 거냐? 사 거래 연속적으로 또 상한가를 기록했다는 거죠. 그쵸?
지금 한마디로 좀 총선 스타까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다? 여전히 지금 이 종목 대상홀딩스는요, 초저평가 기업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일단 역대급 재료가 계속적으로 나와주다 보니까 좀 이 정도 흐름이라면 여러분 얼마까지 갈까 정말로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정말 크게 멀리 내다본다면 시총 오조에서 육조는 가야 정상이죠. 그럼 에코프로 머티는요, 매출액이 육천억대인데 지금 시총이 구조까지 가까이 갔습니다. 이런 게 초거대 거품인 거고요. 대상홀딩스, 대상홀딩스 우는 기본 재무도 정말로 초저평가인데다가 역대급 재료까지라도 이건 한없이 올라가도 뭐라 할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고 찐 대장주라 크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내년에 사월에 총선이 있고 또 차후에 대선까지 앞둔 마당에 여러분 이런 정치 테마주 한 번으로 끝낼 테마주가 아닙니다. 그쵸? 엘케이 구십구 초전도체 없어요 여러분. 실체가 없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오랜 기간 상승세를 타고 올라갔던 거는 기억하시죠? 실체가 있잖아요. 그쵸? 확실한 앞에 이 사월이라는 또 총선을 앞두고 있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이슈가 계속 나와주다 보니까 여러분 이거는 한 번으로 끝낼 재료가 결코 아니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면서, 자, 그럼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당연히 정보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렇게 흐름상 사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을 했잖아요, 여러분. 고점도 찍었습니다. 이게 어떤 또 이슈가 현재 터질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미리 아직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 와 있고요. 물론 지금 이십구 퍼센트 이상 크게 올랐기 때문에 내일 또 십이월 일일을 맞이하는 시점이기도 하고 이 흐름을 고스란히 잘 마감했기 때문에 전 당장 내일도 주가는 올라간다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다만 여러분들 마음이 좀 흔들릴 수는 있죠. 순간적으로 계속 올라가기만 한 게 아니라 때로는 주가는 일자 주식은 없거든요. 늘 등락을 반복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결국 뭐다? 추세는 우상향이라는 건 맞는 얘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그래서 대응이 필요한 거고요. 당연히 한 분 한 분 제가 피드백을 해드릴 거예요. 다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 앞으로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요. 여러분 이게 정보가 왜 중요하냐? 정보 없이 간다는 얘기는요, 그만큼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만큼 마이너스의 결과를 나오기가 정말 쉽다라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대기 중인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 주가는 더 크게 간다는 겁니다. 요즘 시장 여러분 이렇게 재료가 나와줄 때 올라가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고요. 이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확실히 추세를 지금 잡아놨기 때문에 더 크게 위를 향해서 올라간다는 얘기고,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정할 수 있는 정보가 있으시니까 그럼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 보세요. 이 대상홀딩스우가 주가를 더 띄울 수 있는 호재 정보가 나와줄 거냐 나와주지 않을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인데 앞으로 꾸준히 나와만 준다면 이 흐름 고스란히 탄력적으로 더 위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서 혹시 여러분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세요. 자, 대상홀딩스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으로 그냥 대상이라 보내시면 돼요. 대상. 그렇죠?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는데 결국 선택과 집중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대세는요, 한동훈 관련주라 해도 누가 뭐라 해도 뭐라 할 사람이 없어요. 그만큼 지금 워낙 핫하기도 하고 이 흐름이 한 번에 끝낼 흐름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속 가능한 거고 다만 어떻게 내가 거기 맞춰서 대응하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정보 놓치지 마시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다 대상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는데요. 십일월 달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요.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이 십이월도 이 흐름 고스란히 이어지면서 또 탄력적으로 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제가 또 십일월 달 가기 전에요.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십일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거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네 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십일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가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나 루닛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정말로 삼만 육천육백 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이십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삼백억이고 자본총계도 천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